Let's talk, and we'll fill the air with imagery that
오늘 준비한 강좌는요, 실비로즈 아크릴 페인팅에 있는 휴지걸이입니다. 휴지걸이는 주방이나 아니면 들어간 현관 입구나 이런 데 화장실에 걸어놓고서 휴지 걸어, 두루마리 휴지 걸어놓고 쓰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오늘 배우시는 건 장미예요. 로즈인데 모든 게 공예 쪽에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 장미를 그리고 싶어 하는데 그 장미를 하나 그려보는 것입니다.
And if you fall, will you get up? You're stuck in
아, 공방 시작은 제가 십 년 전쯤에요. 우울증이 왔었어요. 그때 우울증이 왔는데 우연히 전시회 갔다가 이걸 보고서 이제 시작을 하게 돼서 지금까지 오게 됐어요.
Stay warm. You drift too far, will you swim towards the shore? And if you fell in love, will you hold on to?
제가 좋아하니까 시작을 했는데 지금도 이걸 하면은 행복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제가 이제 여기서 그림만 그리는 게 아니고 커피숍도 벽화도 그리고 아니면 봉사활동 나가서 외국인들이나 뭐 지체장애인들하고 같이 하면서 참 즐거운 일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좀 할 때 있고 지금 계획도 이제 벽화 봉사가 또 잡혀 있는데 그런데 벽화 봉사 나가면 어르신들이 이제 시골에 노인분들 많잖아요. 노인분들이 이제 그거 보시고 너무 흐뭇해하실 때 가장 보람됩니다.
And if you
근데 공예하시는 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 장미를 그리고 싶어 하시는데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장미를 계속 그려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에어컨 자체도 제가 한 십 년이 넘은 에어컨 자체도 지금 이렇게 장미만 그려놓으니까 포인트가 돼서 예쁘잖아요. 그런 변신들을 할 때 이제 포인트가 되니까 대표하는 작품은 특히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장미를 그리면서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게 가장 대표적인 거겠죠.
and if you fall, will you get up? You're stuck in a dream, will you wake up?
네, 초심으로 하는데요. 전에도 뭐 저희 수강생들이 멀리서 오다 보니까 하루라도 와갖고 열심히 배우고 싶어 하니까 그 열심히 배우고 싶은 욕망을 제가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강생들도 있고 앞으로 올 수강생들한테도 좀 더 본인들이 배우고 싶은 거 다 제가 하, 가지고 있는 노하우 열심히 가르쳐주고요. 이제 봉사활동도 하고 벽화도 그리고 수강생들한테 같이 나가서 여러 가지 일들 많이 만들어서 행사할 때도 같이 나가서 박람회 소개도 하고 이런 거 많이 할 거고 전시회도 할 거고 계획은 많아요. 그렇지만 그 계획들이 모두 또 이루어지려면 지금 수강생들하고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수강생들한테 좀 더 많은 걸 가르쳐주고 싶습니다.